수 없는 땅을 맹지라고 그러는데, 하천에 저렇게 교량을 설치하고 하천 점용허가와 그리고 어, 공작물 설치허가를 받자마자 저 땅에 지금 공장이 설치돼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하천 부지에 교량을 설치로 맹지에서 대지로 만들어 가지고 십칠만 원짜리가 백이십만 원짜리의 법을 활용한 부가가치를 올린 음.
음.
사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 오늘도 금융과 나눔 티비 잘 오셨습니다.
예.
아, 요즘 그 금융과 나눔 티비를 오픈하고 고민이 하나 생겼어요.
네. 어, 그래요.
<laughs> 이게 구독자가 오르질 않습니다.
<laughs>
<laughs> 우리가 너무 부탁을 안 해서 그런가요?
예, 예, 그런 모양이네요.
교수님 한번 책임도 있는데 한 말씀 하시죠.
예. 예.
<laughs>
이 구독을 눌러줘야 여러분들이 천기누설이 자기 있게 됩니다.
아, 이게 많이 보시는데.
<laughs> 예.
예, 아무튼 여담입니다. 아, 지난번에 법.
음. 예.
예. 제가 그 이야기를 듣고 나서 다른 강의를 한번 들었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근데 요즘 부동산법의 세금하고 관련해서 아, 뭐 어마어마하더라고요.
네. 예, 그렇죠. 예.
삐걱하면 몇 억이 왔다 갔다.
예.
그러니까 에, 법을 알면 돈이 보인다도 있지만 법을 모르면 <laughs> 엄청난 또 손해를 보더만요.
네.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예. 오늘 이제 지난주에 이어서 이제 구체적으로 예, 법과 관련해서 어떻게 이것이 자산 가치로 변형이 되고 하는 부분을 말씀해 주실 거죠?
예. 예.
네.
예, 그래서, 어, 여러분들 저번 시간하고, 어, 이어서 여러분들이 부동산 관련 법이 돈을 벌 수도 있지만, 에, 그 법을 소홀히 여겼다가는 큰 낭패를 볼 수도 있다.
네. <laughs> 실패 사례부터 나오는 겁니까?
그래서 그, 예, 예, 그래서 뭔가, 아, 돈 버는 것보다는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실패 사례부터 먼저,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아, 예.
예, 요거는 이제 수도권 지역인데 약 삼만 평을 기획부동산에서 사서 그것을 칼질을 해가지고 구십삼 명한테 공유지분으로 파는데 필지 분할이 돼 있는 상태에서 파니까 아, 이게 건물을 질 수 있겠구나 해서 산 땅인데, 예, 전혀 건물을 질 수 없는 그냥 갖고만 있는 뿌듯함만 느끼는 그런 부동산 사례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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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근데 기획부동산 하니까 이미 시작부터 끝난 거 아니에요?
예. <laughs> 그렇죠.
뭐 피해랄 것도 없이 거기에 일단 노출이 됐다는 게 피해가 되겠네요.
예.
근데 이걸 이제 왜 그런가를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는 거죠?
음. 음, 그렇죠.
예.
어, 그런데 이제 기획부동산에서 사서 행운을 얻은 사람도 있긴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laughs>
에, 그래서 난도질한 땅을 샀는데 그 인근에 역세권이 생기면서 도로도 나고 그 다음에 땅값이 엄청나게 올라서, 어, 제 지인 중에 한 분인데 제가 말렸지만 결국은 사서, 어, 오 년 있다가, 어, 지금 대박을 터뜨린 예도 있긴 있습니다.
예. <laughs> 아, 가끔 가다가.
아, 예, <laughs> 아주 드문 예인데 그게 이제 법을 활용한 방법인데, 예, 요, 어, 사례는 요거는 지금 여러분들 그 화면을 보듯이 저렇게 난도질한 땅을 기획부동산을 통해서 샀는데, 에, 지금 저 지도에 보면, 어, 마크가 돼 있는 그 부분의 땅입니다.
음, 예. 예.
예. 근데 저기는 여러분들이 도로가 닿지 않기 때문에 절대 건물을 지을 수 없는 땅입니다. 혹시 저기를 가려면 헬기를 타고 가거나 아니면 밧줄을 타고 <laughs> 올라가는 수밖에 없는데 저런 땅을 속아서 산 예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에, 지목상으로 이렇게 보면은 그럴듯한데 산으로 딱 놓고 보니까 완전히 다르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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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예.
근데 저 기획부동산에서 저걸 팔 때는 위치를 바꿉니다.
예. 아,
도로에 접한 부분이라고 속여가지고 파는데 사기죠.
그 사기 아니에요.
어, 그런데 에, 그걸 또 속고 사는 사람이 문제라고 <laughs> 봅니다.
아무튼 넘어가시죠.
예. 에, 그래서 지금 저런, 음, 사건들이 많이 생기니까 이천육 년도에 법을 바꿨습니다.
음,
옛날에는 허가를 받지 않고 저렇게 난도질한 땅을 만들어서 지적분할을 해가지고 팔 수 있었던 예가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에, 저렇게 지적분할을 해서 팔려면 허가를 받고 하지 않으면 안 되게끔 법을 개정을 했습니다.
음, 네. 아,
그런데도 지금 공유지분으로 파는 분들이 있고, 저렇게, 에, 실지 지적상으로 난도질한 필지를 파는 게 아니고 가분할도로 해가지고, 어, 요렇게 나눠질 거라는 가분할도를 갖고 파는 분들이 많으니까, 요건 보면 여러분들, 어, 수도권 지역인데, 에, 저게 이만 육천 원짜리 땅을 사서 이분들이 열 배인 이십칠만 원 주고 판 사례입니다.
음, 음, 음. 아,
아, 이게 자연녹지에 그리고 준보전산지로 돼 있기 때문에, 아, 저거는 도시지역의 자연녹지고 준보전산지니까 개발이 가능할 거라고 예상해서 그렇게 또 선전을 해가지고, 어, 팔았는데, 에, 열 배의 가격을, 어, 여러분 저 도면 보듯이 저렇게 난도질한, 음, 저기에 반드시 있어야 할 법이 건축법인데, 그게 도로가 접해야 건축을 할 수 있다는 법입니다.
네, 네, 예, 예. 그렇죠. 예, 지난번에 설명해 주셨잖아요.
예, 말씀드렸죠.
예.
저렇게 엄청난, 음, 난도질을 한 저기를 현장에 가보지도 않고 저분들이 얘기한 그 위치라고 생각하고 사는 아주 배짱 좋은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요, 현장에 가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예. 예. 그렇죠. 예.
왜냐하면 이 산이라는 게 뭐가 줄이 그어있는 것도 아니고 팻말이 없잖아요.
예.
그러면 그 땅이 여깁니다 하면 믿어야지 이것만 보고는 몰라요.
그래서, 어, 저희한테, 전문가들한테, 에, 땅의 지적을 보고 위치를 배울 수 있는 그런 강의를 듣는 게 여러분들한테 피해를 안 당하는 음, 비법입니다.
예. 예.
이거 같은 경우 보십시오. 저 위에 산 꼭대기인데 저게 이만 칠천 원짜리를 사서 열 배인 이십칠만 원인데 저 필지가 오천만 원이 안 됩니다.
예.
그러니까 오, <laughs> 그렇죠.
저기다가 집을 지으면 끝내주겠는데요?
집을 지면 끝내주는데 에, 절대로 허가를 받을 수 없는 부지이기 때문에 물론 무허가는 가능합니다. <laughs> 불법으로 열 배를 주고 사는데 오천만 원 범위 내에서 파니까 오천만 원 정도야 투자하고 언덕 위에 하얀 집을 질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저런 것을, 어, 수백 필을 만들어서 파는 분들이 있고 그것을 사는 분들이 있다.
예. 예. 예.
그래서 법이라는 게 이만큼 중요하다는 실패 사례를 여러분들한테, 에, 알려드립니다.
네.
그리고 요거는, 음, 저번 시간에 얘기했듯이 천기누설을 제가 해드린다고 했는데 그게 건축법에 건물을 지려면, 어, 사 미터 이상의 도로에 이 미터를 접해야 되는 조건이 있는데, 에, 그 조건에서 하천을 이용한 부가가치를 만들어낸 예인데요.
예. 맞죠.
요게 보면 이천십칠 년도에 삼만 천이백 원 제곱미터당입니다.
네.
그게 이천십칠 년, 어, 허가를 받자마자 십사만 이천오백 원이 됐고 지금 이천이십 년 작년에 십오만 육천칠백 원이 됐죠. 공시지가만 해도 몇 배가 올랐습니까? 다섯 배가 올랐죠.
아무튼 뭐 저 땅이 어디 또 있습니까?
예. 예.
저런 땅.
<laughs> 예, 많이 있습니다.
그래요?
<laughs> 예.
예.
에, 저는 현 무돈, 부동산에서 여러분들이 돈을 벌려면 현장에 답이 있다는 것을 늘 주장하는데 실천하지 않은 정보는 내게 될 수 없다. 그래서 여기 보면, 어, 현재 에, 이천십오 년도에서 이천십칠 년까지 지목이 답이 돼 있던 부지가 지금 공장용지로 바뀌었죠.
그렇지. 예. 공장 용지로 바뀌어 있죠.
공장용지로 바뀌다 보니까 공시지가 자체가 다섯 배가 뛰었는데 요게 실지 가격은 십칠만 원에 사서 작년 기준으로 해서 백이십만 원의 현시가가 됐습니다.
그럼 삼만 원에서 출발했는데요.
예, 저건 공시지가고, 예, 그게 이제 현시가는 십칠만 원이었고, 그게 이제, 예, 예, 예.
그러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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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공시지가가 저렇게 다섯 배 뛰었다는 것은 현시가도 그 이상 뛴다는 얘기죠. 이것을 보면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저기가 여기에 보면, 어, 그림상 보면 저 푸른색이 하천입니다. 하천이니까 하천의 반대로 도로가 있지 않으면 저건 맹지라고 그랬죠.
맹지죠.
예, 개발할 수 없는 땅을 맹지라고 그러는데 하천에 저렇게 교량을 설치하고 하천 점용허가와 그리고, 어, 공작물 설치허가를 받자마자 저 땅에 지금 음. 공장이 설치돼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하천 부지에 교량을 설치로 맹지에서 대지로 만들어 가지고 십칠만 원짜리가 음. 백이십만 원짜리의 법을 활용한 부가가치를 올린 사례입니다. 현재 저게, 어, 공장이 젖었죠. 저게 농림지역에 아까 농업진흥구역인데 여러분들 공장을 질 수 있습니다. 그것도 법입니다.
근데 교수님, 뭐 굉장히 뭐 천기누설처럼 얘기하는데, 아, 누구나 생각할 수 있잖아요.
예. 예.
하천? 다리 놓고.
예.
그거 어렵습니까?
예. 어, 그게 아무 땅이나 그게 가능한 것도 아니고, 그리고 공시지가가 저렇게 올라갈 수 있는 땅은, 저거는 제가, 어, 어떤 땅이냐면 농림지역의 농업진흥구역의 맹지를, 에, 공장부지로 만든 사례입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예, 예.
본인이 직접 하신 거죠? 아, 예.
어, 다음에 기회 되면 에, 건축물 대장에 제 이름이 들어가는 <laughs> 내용을 <laughs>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아, 예.
여기 보면 비포장도로로 돼 있죠.
예.
어, 그래서 부동산은 이웃을 잘 만나야 된다는 얘기를 제가 말씀드리는데, 요 이웃에 물류센터가 들어오면서 어떤 상, 예, 요렇게 포장이 돼 있습니다.
예. 포장을.
그 물류센터 그분들이 포장까지 여기서 돈을 들인 게 아니고 그쪽에서 돈을 들여가서 이 차선에 포장된 도로가 만들어지면서 저 공장은 완벽하게 미래 가치가 있는 부동산으로 만들어졌다.
아, 음.
예, 그래서 이웃을 잘 만나야 된다. 부동산에서 성공하려면.
법도 좋지만.
<laughs> 예.
<laughs>
요거는 저희가 도면을 실제 그린 건데, 농림지역이 원래 건폐율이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저는 법을 활용해서 이렇게 공장 부지, 여기 하천이죠.
예.
하천에 교량을 설치해서 아까 요런 형태의 건물을 만들어냈는데 건폐율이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그 농림지역의 농업진흥구역에 육십 퍼센트의 건폐율을 가진 공장을 만들어낸 것, 그것도 법을 활용한 부가가치를 올린 사례입니다.
약간 이해가 안 되는데요.
예, 그래요. 어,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 어, 저한테 강의를 별도로 <laughs> 신청하시면 됩니다. 예, 이거는, 어, 허가 됐고, 그 다음에 공장이 저렇게, 예, 세워졌고, 아닙니다.
아, 예. 혹시 지하를 활용하신 거 아닙니까?
이, 여기 그림 보시면 지하입니까? 지상이죠. 여기 이 층짜리 공장 건물입니다. 예, 완벽하게.
저게 이제 이, 일, 이 층이 건폐율 육십 평이 나왔다.
예, 예, 예.
아, 그렇습니까?
예, 건폐율이라는 것은 뭐냐면 대지 면적당 각 층 면적의 비율을 얘기하기 때문에 저 한 층 면적이 육십 퍼센트, 땅이 만약 천 평이다 그러면 육백 평의, 에, 건축 면적, 한 층의 바닥 면적이 육백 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런 게 모두 법을 활용한 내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이 여기는 작년에 매출이 백삼십억 정도의 매출을 올린 이 공장에서 어, 그래서 지금 매출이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아, 그건 또 이제 땅하고 별도로.
아, 예. <laughs> 예. 에, 그리고, 어, 요거는 제가 말씀드린 건 뭐냐면 이 엘빈 토플러, 저는 개인적으로, 어, 존경하는데 이, 이분이 이 저를 많이 닮았다고, 아니 저 엘빈 토플러가 저를 닮은 건가요?
음.
아니면 엘, 저가 <laughs> 엘빈 토플러를 닮았나요?
예. 뭐 아무튼 뭐 주장은 다 가능하니까.
어쨌든 <laughs> 예, 부의 미래라는 책이 이천육 년도에 나왔는데 이분이 주장한 내용이 뭐냐면 기업이 백 마일로 가는데 학교는 십 마일이고 그 다음에 정치, 경, 정치는 삼 마일로 가고 법은 일 마일로 간다고 부의 미래라는 책에서, 어, 세 페이지를 통해서, 어, 여기 기록된 내용이 있습니다.
예. 예. 네. 일 마일로 간다. 음.
근데 저는 그걸 보면서 뭐를 역으로 생각했냐면 관점을 바꿔서 기업이 백 마일로 가는데 정치 쪽 무시를 한다, 정책을 무시한다 그러면 삼 마일로 가기 때문에 구십칠 퍼센트의 리스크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예. 예. 리스크.
예.
하지만 그거는 또 기업에겐 도전, 혁신, 뭐 이런 건데.
예, 그렇죠. 예. 예. 그것을 찾아낼 수 있는 분이 돈을 번다.
음. 아.
그런데 제가 주장하는 법은 일 마일로 간답니다. 그러면 기업이 백 마일로 가는데 법이 일 마일로 간다 그러면 구십구 마일을 잡아당기는 역할인데, 어쨌든 국가가 존재하려면 법은 반드시 있어야 되고 필요 존재 조건이기 때문에 역으로 관점을 바꾼다 그러면 법을 무시하면 구십구 퍼센트의 리스크가 있다.
음. 음. 음.
반대로 생각하면 여러분들 돈을 벌고 싶다 그러면 구십구 퍼센트의 부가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게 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약간 좀 요리 붙이고 조리 붙이고 하면 하시는 좀 느낌이 좀 있긴 한데, 어쨌든 갭이라는 것은 이제 시세가 될 것도 있고 또 기회가 되는 거잖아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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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그 갭이 클수록 선수들이 아, 뭔가를 할 수 있는 여건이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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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들리네요.
그래서 저, 여러분들 부동산 제가 어려운 법을 갖고 계속 강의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이거는 제가 주장한 게 아니고 어, 지금은 돌아가셨지만 최고의 석학이라는 미래학자인 엘빈 토플러가 <laughs> 얘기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어, 근데 에, 요거는 이제 에, 여러분들 거의 끝나는 시점이니까 엘빈 토플러가 부의 미래라는 책에서 부가 이동한다고 그랬어요. 중국에서 인도로, 인도에서 영국으로, 영국에서 미국으로.
음.
부의 미래라는 책에서 미국에서
저, 저, 저한테도 뺏어갔죠.
예, <laughs> 미국에서 이제 아시아로 부가 온다고 이 부의 미래라는 책에서 얘기를 했습니다.
아.
그런데 어디 아시아라는 것은 어, 얘기를 안 했지만 그 엘빈 토플러가 제삼의 물결을 썼죠. 근데 지금 시대에는 제사의 물결이 도착돼 있고, 그 다음에 곧 올 물결이 제사의 물결입니다.
네. 음.
그래서 제사의 물결을 아시아 쪽에 불을 가져가니까 아시아에 있는 분이 썼으면 좋겠다. 이분이 얘기해가지고 그래서 그분이 지금 쓰고 있는데, 에, 엘빈 토플러가 부탁해서 쓰고 있는데 그분의 이름이 성진용 교수입니다.
음. 네, 예, 예. 뭐 그렇게 예, 갈, 갈 거, 갈, 갈 거 같은 느낌이 막 스물스물 올라왔는데 결국 해내고 마는군요.
<laughs> 아, 이때는 웃어주셔야 되는데. <laughs> 예. 예, 아, 음.
아, <laughs> 실제로 쓰고 계십니까?
예, 쓰고 있습니다. 예.
아, 언제쯤 출간하시는데요?
뭐, 하, 앞으로 한 삼십 년 후에. <laughs>
예, 여러분, 저 실질적으로 음, 성 교수님은 강의로 다 풀어내시니까요.
예.
꼭 책이 안 나와도 됩니다.
<laughs> 예.
<laughs> 아, 오늘 그러면은 결론적으로 이제 마무리를 좀 해주시면 어떤 이야기가 될까요?
예, 여러분들 법이라는 것은 멀리 있는 게 아니고, 어, 반드시 내 부를 만들어 가는데 필수 조건이라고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음.
그러니까 어려운 것 구십구 퍼센트의 기회를 여러분들이 제 유튜브에 꼭 눌러주시면 여러분 것이 된다고 제가 확신합니다.
예, 오늘도 어떻게 보면은 천기누설에서 약간 천기까지만 가고 누설은 잘 많이 안 하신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앞쪽에서 뭐 이렇게 법을 이용해서 뭘 했다고 하는데 이십 퍼센트를 육십 퍼센트를 어떻게 늘렸는지 이 얘기를 안 하셨어요.
예. 예.
강의 들으라는 얘기죠?
예, 그렇습니다.
<laughs>
다 보여주면 저것도. <laughs> 예.
예, 지금 어떤 강의가 진행되고 있습니까?
예, 지금은 저 국법에서 토지투자 실전반이라고요.
예.
여러분들이 돈이 되는 토지를 법을 활용해서 꼭 찝어주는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아, 언제부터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예, 이번, 음, 금요일, 매주 금요일인데 삼월 오일부터 이 기가 시작됩니다.
아, 예.
여러분들 오시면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예.
전화번호 쫙.
<laughs> 예, 고맙습니다.
<laughs> 어, 다음 주 주제는 좀 더 깊숙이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어떤 이야기가 준비되어 있나요?
예. 예. 예, 다음 주에는 여러분들, 에, 그 농지연금에 대한 거, 그 어떤 절차로 어떤 방법으로 하는 체계적인, 예, 그것을 계속 문의가 들어오고 저를 찾아와서, 어, 그 강의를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음. 아, 에이에스군요.
예, 그렇습니다.
아, 그러니까 농지연금의 체크리스트를 만들어서 구체적으로 일정별로, 아, 순서대로 착착착착 할 수 있는, 아, 실행 과정이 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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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은퇴한 분들이 돈이 하나도 없어도 노후에 아주 편안한 농지연금을 받을 수 있는 그 절차의 개념을 제가 실행계획으로, 어, 강의를 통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말을 이렇게 하셔도요, 실제로 시작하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laughs> 자, 오늘도 감사드립니다. 교수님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